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급등 종목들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급등 종목들 무료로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한국첨단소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한국첨단소재의 현재 흐름과 그에 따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럼 한국첨단소재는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첨단소재는 광통신 가입자망의 핵심 부품이 PLC 광파워 분배기와 PLC 광파장 분할기를 미국, 유럽, 일본, 중국, 인도 시장과 국내 통신 3사 및 유수의 통신 시스템 공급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서비스 등을 위한 인프라의 근간인 데이터 센터 내부 트랜시버에 장착되는 AWG 제품의 라인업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PLC 칩을 사용하여 일반의 특수 사양의 단위 부품, 광전 변환 기술의 융합을 통한 휴대용 광 계측기 라인업을 확대하고도 있습니다. 현재 한국첨단소재 관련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우선 이번에 급등이 나온 거는 국가 양자정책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을 양자전략위원회가 출범이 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건데요. 올해 양자 컴퓨팅 서비스 및 활용 체계 구축 사업을 신설하면서 58억 원 정도를 투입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양자 이득 도전 사업 예산을 지난해 65억에서 96억으로 이렇게 확대 편성까지 했는데요. 이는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은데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첨단 전략산업에 약 3년간 기술금역 6,200억 정도를 이렇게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반도체, 2차전지 등 첨단 전력사업 육성에 힘을 좀 쏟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자연스럽게 양자 컴퓨터 쪽으로 자금이 들어갈, 국가 지원이 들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통신 가입자망의 핵심 부품인 PLC 광파워 분배기라든지 PLC 광파장 분할기를 글로벌 시장과 국내 통신 3사 및 유세 통신 시스템을 공급하는 업체인 한국 첨단 소재가 어떻게 보면 광통신 부품 시장을 앞서가고 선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조정 후에 지금 반등 타점 나오면서 상한가를 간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국첨단소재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은 월봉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 12,751원까지 상승했습니다. 2020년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고요. 최근 들어서는 고가 11,670원까지 올라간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후에 단기 조정 타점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1,670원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내려앉는 모습이 나왔고 금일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그리고 조정 구간, 그리고 이 구간을 정확히 지켜줬죠. 지켜주면서 이렇게 반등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내일 시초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은데요. 내일 시초가에 다시 한번 상승 랠리 이어진다. 그러면 추세는 완벽하게 우상향으로 움직인다. 즉 이 구간 지지하면서 반등 나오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서 지지 구간 확인하고 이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이 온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그냥 바로 이렇게 지지 구간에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흘러가기 전에 이렇게 내려앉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상향 추세선은 꼭 기억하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한국첨단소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한국 첨단 소재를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런 고점 아니면 뭐 이런 저점에 들고 있는데 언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한국첨단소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급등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